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화솔루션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지금 급등 계속 이어지고 있죠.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이게 힘이 뭉치고 뭉치고 뭉쳤다가 이번에 터졌기 때문에 요 그림 보여지게 된 것이다. 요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떤 내용이 추가적으로 들려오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방아쇠를 당긴 건 머스크였습니다. 왜? 그냥 대놓고 대규모 태양광 단지를 만들어 가지고 전력 공급을 하겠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단지의 규모가 상상을 초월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중국에 이 태양광 기업을 방문했다라고는 하지만 얘가 몰랐을까요? 중국 패널이 미국 들어온다. 관세 엄청 때려가지고 솔직하게 얘기해가지고 그 수익성도 잘 안 나올 가능성이 있을 뿐더러 미국 내부에서도 이렇게 방어를 했는데 굳이 네가 이걸 끌고 온다고 좋지 못한 평가를 받게 되었었을 겁니다. 그럼 이왕이면 미국 내에 있는 기업들을 쓰려고 하게 될 수밖에 없겠죠. 누군가는 얘기할 수 있어요. 중국 업체가 미국의 공장을 가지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게 막혔잖아요. 그래서 중국 이 공장 가지고 다시 미국의 공장이 있는 중국 기업들 미국 공장 팔지 않았습니까? 그게 한번 손바뀜이 있었던 게 몇 년 전에 있었던 걸 생각을 하면은 요거 같은 경우에는 쇼맨십 결국엔 미국 업체들의 주문을 가장 많이 할 가능성이 높은 게 현재 상황 아닌가, 이렇게 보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라고 했을 때 결국에 다 이 모든 건 전력 소비 관련되어 있는 요것 때문이기 때문에 지금 빅테크가 계속 더 투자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어지게 된다면 지금 3년치 수주잔고가 채워져 있는 전력기기 업체들의 모습이 보여지는 것처럼 태양광도 계속 구매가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솔루션의 자회사 큐셀은 매출을 어마어마하게 여기서 끌어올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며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건 뭔지 아십니까? 지금 영업 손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데 석유화학 때문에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얘네 증설도 계속 꾸준하게 해와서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생산량이 충분히 준비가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계속 공급이 된다면 이거 되게 좋을 가능성 높겠구나. 근데 누군가는 얘기할 수 있어요. 이게 실리콘 기반이라 박막 기반의 여러 가지 패널들과 생각을 했을 때에는 이 효과가 좀 덜할 수도 있지 않나? 가격도 비싸고. 근데 패널 자체가 모자르면 이거라도 갖다 쓸 거고요. 추가로 민간에서 지금 주문이 늘어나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건 알아야 될 필요가 있어요. 지금 뭐 비싸진 데에는 이전에 쓰던 전기보다 10배 비싸진 지역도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사는 것보다 태양광 패널 리스로 끌어와가지고 쓰는 게 훨씬 쌀 가능성 높은 지역 지금 많은 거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몇몇 지역은 그냥 의무라서 투자를 하겠지만 몇몇은 진짜 경제적이어서 이걸 계속해서 투자한다? 그러면 한화솔루션 입장에서는 야, 이게 진짜 전성기 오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발전소와 이 양쪽 모두를 공략해? 이게 괜한 게 아니다라고 지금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수급적으로 괜찮고 미래에 대한 평가가 계속 밝다면은 얘는 한도 끝도 없이 계속 그에 맞춰서 올라가는 모습이 한동안 이어질 수 있겠죠. 근데 지금 이 순간에도 외국인 기관은 계속 사네요. 아직도 이들은 여력이 있다라고 본다라는 것이기에 이거 수급 꺾이기 전까지는 한동안 더 따라가도 되겠다. 그러면 이제 지지라인 어디를 보는 게 맞다? 볼린저 상단 이탈 없으면 홀딩. 요것만 지금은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저항이 어디 있나라는 걸 보면 여기 있네요. 55,000원. 다가오면 거기선 조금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위치에서 한 10% 정도 더 가면은 위에 이제 물려가지고 팔고 싶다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들 물량을 소화하는지 못하는지 보고 소화한다면 약간 주춤하는 거고요. 만약에 소화하는 도중에서도 외국인 기관이 사면은 한 번 더 가겠구나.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여기선 조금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요것만 여기서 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모든 게 다 괜찮으면 결국엔 저기도 뚫고 간다라는 거잖아요. 그때는 상상 이상의 성과가 어느 순간 뽑혀져 나오게 될 수 있다라는 것만 쭉 이어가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렇게 하여 한화솔루션 지금 포인트 짚으면 좋을 게 뭐가 있는지 나름 정리 끝내봤는데 글로 쓰며 마무리해보도록 하면, 일단 첫 번째, 어떤 상황이다? 태양광 패널 자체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다. 순수 돈이 벌리는 모습이다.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수급을 봤더니 비싸진 상황에도 외국인 기관은 계속 들어오는 상황이고 볼린저 상단 타고 올라가는 상황이며 이 상황에서 매물대 비어있는 구간이 한 10% 정도 더 남아있는 상황이다. 그 대신에 5.5만원 도착을 하게 된다면 이제 물려있는 이들이 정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된다. 하지만 수급이 이걸 받아주게 된다면 지금과 같이 그러면 약간 주춤할 수는 있어도 결국에 요걸 바탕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 한 번 더 step up 하는 걸 생각하면 되고, 그게 아니라면 크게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볼린저 상단 이탈하게 되었을 때 그때 10일이나 20일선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건 생각하면서 보면 된다라고 하며 한화솔루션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후속 영상을 통해서 이걸 또 다룰 것이기 때문에 이게 복잡하면 제 다음 영상들도 많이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알아두면 제가 영상 안 찍었을 때에도 아, 이게 이러한 거지 라고 하면서 이 중심을 잃진 않을 테니까 여러분들께 많은 참고 자료로서 이게 좋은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마음에 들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 구독 다시 이번 주 한 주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저는 그러면 내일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